자, 들어갑니다. 밀어붙이는 진돌. 계속 밀어붙이는 진돌. 도끼 돌아 들어오나요? 싸울 낀지 말 낀지 자제 중입니다. 계속 밀어붙이는 진돌. 청소 도끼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. 다시 밀어붙이는 진돌. 밀어붙이는 진돌. 도끼가 조금 흔들립니다. 네. 아, 참 고생 많았죠. 도끼. 제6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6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